악마의 재능 존 존스의 저주일까요? 이상하게 UFC 라이트 헤비급은 조용할 날이 없네요. 이번 주에 펼쳐지는 UFC에는 역대급 스토리와 대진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깜짝 놀라지 마세요. 이번 UFC 282 대회는 별도의 결제 없이 TVN 채널 통해 TV에서 바로 생중계 시청하실 수 있으니 꼭 본방사수 부탁드립니다. UFC 역사상 최연소 파이터이죠. 계약 당시 만 17살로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라울 로자스 주니어. 12승 중 11번의 승리를 KO로 가져간 헤비급 최강 핵펀치 자이르지뉴 로젠스트루이크. 맥그리거를 잇는 UFC 최고의 슈퍼스타인 영국의 싸움꾼 패디 핌블렛. 그리고 <laughs> 어부지리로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전을 치르게 된 마고메드 안칼라에프와 전 챔피언 얀 블라호비치의 챔피언십 경기까지. 아니, 이런 대박 대진을 무료로 볼 수 있다니. 오는 12월 11일 undercard는 오전 10시부터 티빙에서 독점으로 중계되고 메인 카드는 오후 12시부터 TVN 채널과 티빙에서 동시 생중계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번 대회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UFC 해설위원이자 격투기 유튜버인 차도르입니다. 참고로 이번 UFC 282 대회를 맞이하여 미디어 데이 때 얀 블라호비치 선수를 제가 인터뷰하게 되었는데요. 인터뷰 GOAT답게 이번에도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두 선수의 TVN 스포츠 독점 인터뷰 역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도르 채널에서 순식간에 조회수 150만 뷰를 기록한 17살 파이터 라울 로자스 주니어를 혹시 기억하시나요? 2021년 11월에 프로 MMA 선수로 데뷔한 로자스 주니어는 반년 만에 5승 0패 all finish라는 천재다운 기록을 세우고 UFC 오디션 프로그램인 데이나 화이트 컨텐더 시리즈에 참여합니다. 상대는 7승 1패의 전적을 자랑하는 25살의 멕시코계 미국인 파이터 구티에레즈 선수였는데요. 이날 로자스 주니어 선수는 싸움꾼다운 화끈한 파이팅 스타일을 보여주며 화이트 대표의 마음을 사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중소단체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어도 막상 UFC에 입성하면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준 선수도 꽤 있었는데요. 수많은 UFC 선수들이 말하듯 이 무대에는 세계 최강자들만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과연 승률 100%의 천재 파이터가 UFC에서도 멋진 모습을 보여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증명할 부분이 많은 것이죠. 상대인 제이 페린 선수는 UFC에서 2연패를 기록하고 있어 일부 팬들은 로자스 주니어를 키우기 위한 매치라고 비판하기도 하지만 페린 선수는 중소단체에서 5연승도 기록한 적이 있으며 타격과 grappling skill을 고루 갖춘 올라운더형 파이터입니다.
하지만 격투기는 냉정하죠. 만약 이번 경기에서 로자스 주니어가 패배한다면 그의 천재 이미지는 과장되었다는 이야기가 분명히 나올 것이고, 반대로 그가 이기면 프로파이터 데뷔 1년 만에 최연소 UFC 파이터라는 수식어와 함께 UFC 현역 파이터까지 잡아냈다는 사실로 그의 커리어에는 날개가 달리게 될 것입니다. 과연 로자스 주니어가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지 참 기대가 많이 됩니다. 참고로 로자스 주니어 선수의 경기는 undercard에서 펼쳐지기 때문에 티빙에서만 시청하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메인 이벤트는 정말 말 그대로 모든 경기가 놓칠 수 없는 역대급 매치업인데요. 그만큼 프리뷰에서 어떤 경기를 다룰지 이번 영상 만들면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만 매 경기마다 이슈몰이를 하고 있는 패디 핌블렛 선수의 co-main event 경기가 솔직히 메인 이벤트보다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차도르 채널에서 핌블렛 선수를 두 번 다루었는데 조회수를 합산하면 165만 뷰를 기록한 만큼 말 그대로 센세이셔널한 파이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경기력이 너무 화끈하다 보니 상대방 타격에 걸려 위기를 자주 맞이하기도 하는 high risk high return의 전략을 구사하는 선수인데요. 파이팅 스타일도 재미있지만 그의 언행 때문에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승자 인터뷰 때 비스핑이 그에게 다음 상대로 누구를 원하냐고 질문하자 핌블렛 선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이 정지당했다며 CEO인 마크 저커버그와 싸우고 싶다는 발언을 하며 격투기 팬들에게 웃음을 선사하기도 했고, 가장 최근 경기에선 스스로 세상을 떠난 친구를 거론하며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남자들이 눈물을 숨기고 강한 척해야 하는 사회적 인식을 깨고 싶다고 주장하여 감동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경기가 없는 오프시즌 때는 먹는 것을 전혀 조절하지 않아 매번 비만이 되는데요. 늘 아무 문제 없이 감량하는 것이 참 신기할 따름입니다. 이렇게 파이팅 스타일과 언행 그리고 스타성까지 고루 갖춘 패디 핌블렛은 실력에 비해 관심을 많이 받고 있다는 비판을 받기도 하지만 현재 그는 5연승을 기록하고 있으며 UFC에선 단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습니다. 경기 결과로 증명을 하고 있는 멋진 선수이죠. 그런 핌블렛 선수의 커리어에 브레이크를 걸기 위해 제러드 고든 선수가 앞에 나타났습니다. 19승 5패의 전적을 자랑하는 고든 선수는 2011년에 프로파이터로 데뷔하여 프로 선수 경력 자체는 핌블렛 선수와 비슷하지만 이번 경기는 고든 선수의 12번째 UFC 경기인 만큼 UFC 경력 자체는 고든이 대선배입니다. 대한민국 UFC 파이터인 최승우 선수가 훈련하고 있는 체육관이죠. 카마루 우스만, 마이클 챈들러, 로비 라울러, 루크 락홀드, 비토 벨포트 등등등 수많은 챔피언을 배출해낸 킬클리프 FC 소속이기도 한 고든 선수. 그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으로 상대 선수를 야금야금 괴롭혀주는 굉장히 골치 아픈 파이팅 스타일을 구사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복싱과 레슬링을 연마하며 격투기 선수의 꿈을 키웠던 만큼 변칙적이고 와일드한 핌블렛 선수와는 완전히 상반되는 파이팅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론 변칙과 정석의 싸움이 될 것 같은데 과연 슈퍼스타 핌블렛이 그의 연승 행진을 이어가며 랭킹 진입에 한 걸음 더 다가갈지, 아니면 UFC 대선배이자 정석적인 파이터 고든 선수가 선배로서 한 수 가르침을 줄지 굉장히 기대되는 이번 UFC 282 대회 co-main 이벤트입니다. 자, 그리고 영상 초반에 살짝 말씀드렸던 바로 문제의 그 경기입니다. 존 존스의 등장 이후 UFC 라이트 헤비급은 조용할 날이 없는 것 같은데요. 원래 이번 대회 메인 이벤트는 40대의 UFC 챔피언이 된 아저씨 파이터 글로버 테세이라와 그의 벨트를 빼앗은 new 챔피언 13연승을 달리고 있는 유리 프로하치카 선수의 rematch가 잡혀 있었습니다. 이 두 선수는 지난 6월 싱가포르 대회에서 경기를 가졌고 경기 내내 피 튀기는 혈전을 보이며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는 2022년 최고의 명경기를 만들어냈는데요. 결국 당시 29살이었던 젊은 피 프로하치카가 챔피언 테세이라를 마지막 5라운드에서 딱 30초 남겨놓고 가까스로 피니시하면서 챔피언 벨트를 빼앗았죠. 특히 마지막 순간까지 테세이라가 살짝 더 우세한 모습을 보여주어 많은 격투기 팬들은 프로하치카가 극적인 역전승으로 챔피언에 등극했다고 봤는데요. 그만큼 이 두 선수의 rematch는 전세계 격투기 팬들의 가슴을 울렸지만 챔피언 프로하치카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경기에서 빠지게 되는 안타까운 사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더 특이한 점은 바로 프로하치카가 부상 소식을 알리면서 챔피언 벨트까지 반납했다는 것인데요. 솔직히 저도 이 부분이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얻은 UFC 벨트인데 부상당했다고 바로 반납하다니. 보통은 챔피언이 부상을 당하여 방어전을 못하게 되면 잠정 타이틀전을 하고 챔피언이 회복을 마치면 통합 타이틀전을 하기 마련인데 말이죠. 대표적으로 오는 3월에 존 존스와 경기를 치를 예정인 헤비급 챔피언 프란시스 은가누는 부상으로 1년 동안 경기를 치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이유가 어찌되었던 프로하치카는 챔피언 벨트를 반납하고 UFC는 공석이 된 라이트 헤비급 벨트를 두고 전 챔피언 테세이라와 랭킹 3위인 마고메드 안칼라에프 선수의 경기를 추진했습니다. 테세이라 선수는 대회 2주를 앞두고 갑자기 이런 소식을 접하자 UFC에게 소신 발언을 하는데요. 그는 안칼라에프 선수가 사우스포 스탠스를 구사하기 때문에 2주 만에 경기를 준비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며 이 경기를 UFC 283 대회로 연기하여 자신에게 준비할 시간을 더 주거나 오소독스 스탠스를 구사하는 얀 블라호비치 선수로 상대를 바꾸어 달라고 요청합니다. 이유는 알 수 없지만 UFC 측에선 테세이라의 요청을 모두 거부하였고 그렇게 테세이라 선수는 UFC 282 대회에서 빠지게 됩니다.
테세이라 선수는 챔피언 벨트를 다시 딸 기회를 잃는다고 하더라도 2주 만에 갑자기 사우스포인 안칼라에프 선수와 붙는 것은 말이 안 된다며 이번 대회에서 빠지는데 동의하죠. 저와의 인터뷰 때 세상이 욕을 하더라도 소신을 지키라는 말을 했었고 파이터로서의 삶 자체를 즐기는 것이 중요하지 벨트에 크게 집착하지 않는다고 말했었는데요. 야, 테세이라 선수 언행이 일치하는 진정한 사나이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대회 2주를 앞두고 어부지리로 갑자기 랭킹 2위인 얀 블라호비치 선수와 3위인 마고메드 안칼라에프 선수가 공석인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 벨트를 두고 싸우게 되었습니다. 블라호비치 선수는 전 챔피언이기도 하고 테세이라에게 패배하며 벨트를 빼앗긴 경기를 제외하곤 최근에 패배한 적이 없죠. 라이트 헤비급 상위 랭커들을 모조리 정리한 전 폴란드 무에타이 국가대표 선수이자 주짓수 블랙벨트인 말 그대로 괴물 파이터입니다. 특이사항으론 대한민국 부산에서 열린 2008년 무에타이 세계 챔피언십에서 금메달을 따갔으며 전 미들급 챔피언인 이스라엘 아데사냐에게 UFC 커리어 첫 패배를 안겨준 파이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상대인 마고메드 안칼라에프는 요새 다게스탄 쪽 파이터들이 UFC를 서서히 점령하고 있는데요. 라이트 헤비급도 예외가 아닙니다. UFC 데뷔전 때 경기 종료 1초를 남겨두고 서브미션을 당해 진 경기를 제외하면 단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는 18승 1패의 선수인데요. 현재 9연승 중이며 라이트 헤비급 상위 랭커들을 모조리 정리해버린 괴물입니다. 그는 다른 다게스탄 파이터들과 마찬가지로 세계 정상급 레슬링 실력을 보유하고 있으면서도 컴뱃 삼보 선수 출신인 만큼 말 그대로 종합격투기와 궁합이 굉장히 좋은 올라운더형 스타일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전 챔피언인 39세 블라호비치 선수가 한때 자신의 것이었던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을 다시 한번 가져올 수 있을지, 아니면 상위 랭커들을 박살내고 쾌속 승진에 성공한 30살 안칼라에프가 다게스탄 혈통의 강함을 증명할지, 이번 UFC 282 대회 메인 이벤트 역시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번 UFC 282 대회는 역대급 대진으로 꾸며진 올해 마지막 넘버링 대회인데요. 오는 12월 11일 undercard는 오전 10시부터 티빙에서 독점으로 중계되고 메인 카드는 오후 12시부터 TVN 채널과 티빙에서 동시 생중계되니 잊지 말고 생방 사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